에스라 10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엘람 자손 중 여히엘의 아들 스가냐가 에스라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범죄하여 이 땅 이방 여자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았으나 이스라엘에게 아직도 소망이 있나니 곧 내 주의 교훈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떨며 준행하는 자의 가르침을 따라 이 모든 아내와 그들의 소생을 다 내보내기로 우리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고 율법대로 행할 것이라. 이는 당신이 주장할 일이니 일어나소서. 우리가 도우리니 힘써 행하소서 하니라. 이에 에스라가 일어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대로 행하기를 맹세하게 하매 무리가 맹세하는지라. 이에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일어나 엘리아십의 아들 여호하난의 방으로 들어가니라. 그가 들어가서 사로잡혔던 자들의 죄를 근심하여 음식도 먹지 아니하며 물도 마시지 아니하더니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들에게 공포하기를 너희는 예루살렘으로 모이라. 누구든지 방백들과 장로들의 훈시를 따라 3일 내에 오지 아니하면 그의 재산을 적몰하고 사로잡혔던 자의 모임에서 쫓아내리라 하매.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으로 2차로 귀환한 에스라, 그 에스라의 사역과 또한 그 에스라가 한 일을 저희가 나누었습니다. 그 앞에 나오는 스룹바벨 성전 재건이라는 큰 사역을 했던 사람입니다. 20여 년 동안 백성들을 이끌고 여러 방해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마침내 성전을 완공한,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을 완수한 사람이 바로 스룹바벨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 주부터 나오는 느헤미야는 3차로 백성들을 이끌고 귀환한 사람입니다. 근데 1차와 2차 사이에 약 80여 년의 시간이 지났고 2차와 3차 사이에는 한 3년 정도의 시간이 흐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기록한 사람이 에스라라는 학사였는데 이 에스라의 사역은 그 중간에 낀, 그렇다고 에스라가 뭔가 대단한 민족의 지도자로서 큰 사역을, 그 사업을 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이어서 가장 중요한 일을 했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영적인 회개 운동이었습니다. 저희가 나누는 이 에스라 그 후반부에 나오는 에스라와 또한 그와 함께한 백성들이 이방인과 결혼한 그 사람들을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게 한 이 사건만이 아닙니다. 에스라가 돌아온 지 3, 4년 후에 느헤미야가 돌아왔다고 했죠. 그렇다면은 에스라가 느헤미야 때 예루살렘에 있었냐 없었냐? 당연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서에도 계속해서 에스라가 학자와 그리고 이 참 느헤미야를 돕는 사람으로서 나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느헤미야 때도 영적인 회개 운동이 필요했고 그것을 주도한 사람이 누구였느냐? 에스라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에스라는 스룹바벨이라는 또한 느헤미야라는 민족의 지도자를 도와서 영적으로 백성들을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습니다. 이게 장단이 잘 맞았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참 하나님의 약속대로 회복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에스라의 사역 중 오늘 중요한 사역 어제부터 저희가 나누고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백성들 중에 이방 여인들과 결혼함으로써, 아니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는 게 뭐가 그렇게 큰 문제냐라고 할 수 있지만 우선은 하나님이 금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왜 금하셨느냐 그 이유를 살펴보게 되면 다름이 아닙니다. 이방 여인과 혼인함으로써 그 여인이 가지고 오는 이방의 풍습과 우상을 섬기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한두 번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반복되었던 그들의 허물과 잘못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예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마라, 이방인과 혼인하지 마라 라고 하셨던 것인데 계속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어요. 여기만이 아닙니다. 느헤미야 때도 그랬어요. 이런 일을 보면서 우리가 에스라가 왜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기도했는지, 우리의 잘못입니다, 우리의 허물입니다 라고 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오늘 저희가 나누었던 말씀 중에 보면은 이들이 자복하고 그 이방 여인과의 관계를 끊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보게 됩니다. 쉬운 일이 아니죠.
오랫동안 같이 살아왔던 아내입니다. 내 자녀의 어머니입니다. 그런 여인과 관계를 끊고 쫓아내겠다라고 했던 것. 여러분 상상이나 가십니까? 근데 그런 결단으로 회개는 그 정도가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불가능하다라는 그 일마저도 믿음으로써 행했던 것, 그게 에스라의 개혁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개혁, 개혁 그러는데 쉽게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개혁은요, 그냥 내가 뭐 좀 잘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그럼으로써 수고 좀 하는 것, 이거 개혁 아닙니다. 개혁은요, 뒤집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거기에 분명한 반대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요, 시련도 있고 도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뀌는 것, 이거를 우리가 개혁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영적 개혁. 영적 개혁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잘 믿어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나의 삶, 지금까지의 나의 모습을 다 회개하고 변화된 모습으로서, 그게 아무리 힘들어도 변화된 모습으로서 서는 것입니다. 이렇게 회중들이 결단하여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서 바른 길을 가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저희가 나누진 않지만 에스라 10장이 에스라서의 마지막인데요. 다 읽어보면은 뒤에 보면 어떤 기록이 나오느냐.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것이 누구다라는 기록이 나와요. 아니, 대단하지 않습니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 기록, 그 이름이 성경에 나옵니다. 성경에 나와요. 아니, 저희가 교회에서 어떤 잘못과 허물이 있을 때 이 누구다라고 밝히지 않잖아요. 왜? 그러면은 심하게 반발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니까 두리뭉실하게 넘어가는데, 아, 성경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가감 없습니다. 누가 결혼했고 누가 그들과 살았다. 아니, 그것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15절 말씀해 보니까 아사헬의 아들 요나단과 디과의 아들 야스야가 일어나 그 일을 반대하고 므술람과 레위 사람 삽브대가 그들을 돕더라. 무슨 이야기냐? 이방 여인들을 다 우리가 내보냅시다 라고 하니까 이들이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우리 그럴 수 없습니다. 반대합니다. 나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라고 했던 사람들의 이름까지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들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아니에요. 저는 그만큼 이스라엘의 결단이 참 대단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닐까. 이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 아니, 여기 나오는 모든 사람들 어떤 사람에게는 친척이었을 거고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기록하는 것은 우리가 잘못했구나, 우리가 이런 심각한 잘못을 범했구나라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는 것이며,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회개는요, 쉽지 않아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회개는 아픕니다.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바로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적당하게 안타깝게 여긴다? 회개 아니에요. 적당하게 내가 지금까지는 그랬으니까 그냥 앞으로는 안 하면 되지. 그게 회개가 아닙니다. 다 까발려져도, 다 드러나서 부끄럽다 할지라도 그게 바른 길을 가는 방법이라면은 용기 있게 하는 거, 하나님만 믿고 하는 거, 이게 회개인 줄 알아서 바른 회개의 길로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람들은 몰라도 주님 아십니다. 그 주님 앞에 진솔하게 고백할 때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회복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안에서 믿음과 소망으로서 오늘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말씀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하시기를 간절히 구해서 기도합니다.